저의 매머드 최애 음료가 된 푸딩 쉐이크입니다. 저는 라떼보다 쉐이크가 더 맛있더라고요. 푸딩은 정말 굉장히 맛없습니다. 제가 맛있는 푸딩만 먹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푸딩은 저한테는 굉장히 맛없었어요. 푸딩은 그래서 저는 마지막에 먹거나 섞어서 먹습니다. 중간에. 올영 세일깡. 자, 하나씩 까볼게요. 일단 이거 제가 진정 마스크팩이 좀 필요해서 아무거나 하나 샀는데 좋다고 하는데 좋겠죠? 원래 이거를 다른 라인을 썼었는데 예전에, 아닌가? 이거였나? 모르겠다. 어쨌든 이렇게 진정용 마스크팩을 하나 샀고요. 그리고 이거 넘버즈인 토너 패드인데요. 이게 진짜 화잘먹템이거든요. 진짜 좋아요. 그다음에 소내추럴 픽서. 이거는 제가 조그만 거를 쓰다가 여름이 돼가지고 한번 큰 거를 사봤어요. 그리고 이거는 VDL 세레니티 그건데요. 이게 엄청 그 바이럴이 많이 됐잖아요. 근데 진짜 좋은지 저도 궁금해서 사봤어요. 그리고 이거는 오버립용 립 펜슬인데요. 립 펜슬을 써보고 싶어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틴트 페리페라 거고 핑크 제트 체크입니다. 제 페리페라 틴트만 쓰는 것 같은데 거의 립 제품은 거의 다 페리페라를 써요. 이런 색깔입니다. 저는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쿠션 다 써서 어뮤즈를 한번 사봤어요. 바닐라 거랑 엄청 고민했는데 어뮤즈 사보고 싶어서 새거 사봤습니다. 그럼 끝!
저는 굉장히 움직임이 좋거든요. 그렇죠. 박영현 선수는 KBO 리그에서 이 수직 무브먼트가 굉장히 좋다. 네. 그만큼 내가 잡을 때, 투수가 포구할 때.
여러분, 제가 미개봉 앨범을 몇 개 샀는데 이렇게 엄청 큰 <laughs> 이렇게 이만한 박스에 와버렸어요. 그래서 일단 까볼게요. 다이소에 살 게 있는데 엄마도 간다고 해서 갑니다. 왜 이렇게 더운지 모르겠어.
자의적으로 하시는 것 같은데 깜짝 놀랐겠는데요.
뭐가 끊어졌다고?
2017.
응? 설마 그 강아지? 강아지야. 인사이드 아웃 보러.
완벽을 추구한 여정의 완성. 마침내 마주한 세계.
또 테무깡입니다. 자, 한 개씩 까볼게요. 우선 이건 속눈썹인데 제가 원래 이거를 10mm인가 샀었거든요. 근데 너무 짧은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12mm를 사봤어요. 2,000원 정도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그거예요. 키스컷 같은 건데 이런 식으로 키스컷인데 이런 식으로 라인 스티커 형식으로 여기까지 이렇게 한 패턴으로 되어 있는 친구입니다. 그리고 얘는 인덱스. 이거 엄청 많이 쓰시잖아요. 오, 되게 약간 종이 같다 느낌이. 이런 소리 되게 중요하죠? <laughs> 그리고 얘는 키링인데 이 락스타 키링.
이렇게 락스타 키링. 그다음에 이건 핀인데 제가 이글스 팬이기 때문에 야구장 갈 때 쓸만한 헤어 아이템을 찾고 있었는데 이 주황 색깔 별 핀이 따로 팔길래 구매해봤어요. 이거 엘모 머리끈인데요. 얘도 위에 머리 높게 묶을 때 <laughs> 야구장 갈 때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주황 색깔로 사봤습니다. 이거는 립 브러쉬. 제가 그 오버립 립 펜슬을 사가지고 얘를 사봤어요. 이거는 장바구니. 제가 이런 게 요즘 좀 탐나더라고요. 이렇게 들고 다니는 거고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친구인 것 같고요. 다시 말아볼게요. 그냥 쑤셔 박 하면 될 것 같아요. 오, 만족! 좋은데요? 이런 파우치인데요. 사과 모양. 근데 조금 <laughs> 그렇다. <laughs> 얘가 휘어서 와서 그런가? 봉제가 좀 잘못된 것 같은데. 여기는 이만큼인데 여기는 없어, 이게. 뭐 필통도 제가 한번 사봤어요. 그리고 폰 케이스도 한 개 또 샀거든요. 이렇게. 제가 거기서 산 게 조금, 저번에 산 게 조금 망해서 이번엔 블랙으로 사봤습니다. 마지막으로 파우치를 샀는데요. 생각했던 것보다 색깔이 좀 어둡네. 얘는 잘 들고 다닐 것 같습니다. 짠! 테무깡 끝! 안녕하십니까. 체육대회 갑니다.
집이어서 일찍 가요.
과연 누가 이길까요? 1등이 제일 중요해.
우승 학년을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두구두구두구.
3학년이 2,500
대승한 날. 정말 너무 더워요. 아무리 고척이어도 여름에 야구는 노답인 것 같습니다. 안에가 시원하면 뭐해, 밖에가 더운데. 필기구를 제가 샀어요. 문구라는 곳에서 샀고요. <gasps> 미친 개많아. 제가 진짜 자주 쓰는 한 10통은 쓴 것 같은데 수정 테이프고요. 이렇게 쓰려고 쟁여두는 느낌으로 샀고요. 와, 배부름. 이것도 제가 자주 쓰는 지우개. 이건 색깔이 랜덤이어가지고 세 가지 색깔로 왔어요. 이거는 새로운 그 통? 귀엽지 않나요? 네. 반팩. 이건 이 형지, 제가 이 형지 사느라 산 거거든요. 스티커랑 그 마테 도안으로 돼 있는 거 쓰기가 불편해서 이 친구를 붙여놓으려고 이 형지를 샀어요. 네, 이거는 아마 덤으로 주신 것 같고, 이거는 1월, 2월, 3월, 4월 이렇게 돼 있는 키스컷이에요. 먼슬리 쓸 때 쓰려고 샀고, 마테는 아마 이거 3개를 제가 구매한 것 같고, 근데 제가 뭘 샀는지 기억이 안 나서 얘는 안 샀던 것 같고, 내가 뭘 샀지? 얘 샀던 것 같은데 얘도 샀나? 뭘 기억이 안 나. 찌는 이거 구멍이 다 안 뚫려있네. 끝! 바이. 썸머 갑니다. 사인해주세요!
합니다. 제발, 제발, 제발.
과연 노랭이가 나올지.
하나, 둘, 셋.
어?
이게 노체에 나왔는데?
이번 정류장은
와, 개 귀여워.
야, 이것 좀 봐봐.
노원문화예술회관 초등학교입니다.
야, 개 귀여워.
다음 정류장은 노원고등학교입니다.
노란색은 뭐야? 젤리야?
Next stop is Nowon Culture and Art Center, Budang Elementary School.
어, 약간 젤리빈 같은 거.
친절에 승차합니다. 편안히 이동합니다.
아, 종류.
안전하게 하차합니다.
응. 얘네.
서울시민버스
아씨, 개 귀엽다.
니 뭐야?
난 얘네.
밑에 거?
약간 울고 있는 것 같은데.
누굴까요?
하차입니다.
얘 심지어 나랑 같은 버전이야.
교환합시다.
교환해.
네.
말랑이 거래.
아, 나이스. Hi. 지금 베테랑 보러 가는데 <laughs> 민증 놓고 와가지고 저희 조만간 검사를 꼭 해가지고 12세도 검사해서 민증 지갑을 다시 가지고 갑니다. 오빠가 예매하고 있어요. Hi. 오늘은 추석 연휴 첫째 날 월요일이고, 아, 더워. 할머니 집에서 전하고 근처에 노래방이 있어가지고 노래방 노래 부르러 갑니다. 물도 챙겨서 갑니다. 여기는 햄 전문이라고 유튜브 기대 중. 한 30분 남았어요. 왜 이렇게 불안하냐?
마지막 휴일에 저희 영화 관람해 주러 찾아주셔가지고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이 자리에 함께하지는 못했지만 우리 이 영화
생길 수 있을 때까지 제가 겨울 직전까지 무대 인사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많이 그 댓글이랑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박선우를 연기한 정해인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영화 재밌게 보셨죠?
네.
네. 아, 영화에서 제가 눈을 좀 이상하게 떠가지고 기존에 알던 배우 정해인의 모습과는 달라서 좀 놀라셨을 텐데 지금은 또 정상 눈가로 돌아왔습니다. <laughs> 관객 여러분들 덕분에 진짜 매일매일 하루하루 감사해하면서 무대 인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이 제가 알기로는 이제 400만을 찍고 이번 주에 부산, 대구, 광주 다 가서 지방 무대 인사를 하고 끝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이 이제 서울 무대 인사의 마지막으로 알고 있는데 제 생각에는 관객 여러분 덕분에 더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다 관객 여러분들 덕분이고요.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하이, 테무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석 끼고 이렇게 늦게 왔는데 한 개씩 봐보겠습니다. 이거는 팡팡 퍼프인데 요새 자주 써가지고 세트를 사봤는데 생각보다 작네? 이렇게 완전 동그란 퍼프고요. 말랑말랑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그 브러쉬 빠는 건데 다이소에도 파는 거긴 한데 가지고 이렇게 해서 빠는 그거지? 아, 이거는 아이 패치거든요. 이렇게 이거는 딱히 그 반사하는 그거는 필요가 없고, 네, 그냥 그거 <laughs> 진짜 사봤고요. 포카홀더인데 왜 이렇게 생겼지?
그리고 이거 실리콘. 이거는 파데 바르거나 쿠션 바르거나 할 때 써보려고 팩 같은 것도 이렇게 섞을 수 있을 것 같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이거는 애플 펜슬 펜촉인데 이렇게 메탈로 된 거고 끝쪽이 근데 엄청 플라스틱 같다. 이 메탈 펜촉이 엄청 떨어뜨리면 바로 깨지고 막 이래가지고 한번 테무에서 사봤어요. 괜찮을까 싶어서. 그리고 이거는 쪽집게 이거고 이거는 파우더 퍼프. 진짜 겁나 크네. 좀 작은 걸 원했는데 파우더 통에 안 들어와. 파우더에 안 들어와요. <laughs> 네, 엄청 좋아 보입니다. 이거는 속눈썹인데 오, 굉장히 크네 이게. 별로 안 화려하고 안 올라가는 느낌이어서 얘를 한번 사봤거든요. 얘가 이렇게 풀이 붙어져 있어요. 여기 속눈썹에. 그래가지고 좀 기대가 됩니다. 이거는 스탠리에 꽂을 수 있는 그 빨대 마개 같은 건데, 오, 귀여운데? <laughs> 얘는 왜 이렇게 크냐? 되게 작은 건 줄 알았는데 겁나 크네, 핀이. 이거는 이것도 주황 색깔 핀이고요. 이건 뭐야? 이건 스파츌라. 스파츌라가 날카로운 것도 막 있고 그런데 이거는 뭉툭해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거 하이라이터 브러쉬인데 이렇게 발라서 이렇게 엄청 후들후들하네. 근데 테무깡 끝! 아이, 친구랑 헬스장 갔다가 빠오 먹으면서 수다 떨다가 집 가는 중. 날씨가 너무 좋아서 이렇게 산책하고 수다 떨기가 너무 좋아요. 네, 오늘은 뭐야, 노래 들으면서 유튜브 영상 촬영이 되네, 이게? 노래가 들어가는 건가, 근데? 네, 오늘은 D-50이고요. 그 션티 키스 에센스 사가지고 이게 도착했습니다. 개 많아. 이거는 근데 오늘은 외식하기로 해가지고 오늘 시작할 수 있을까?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책상 정리도 좀 이제 해야 될 것 같아요. 50일 남았으니까 좀 나머지 다 정리하고 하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원서 접수랑 D-1까지의 브이로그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안녕.